네, 반갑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당초 예상과 다르게 메르스가 계속 확산되고 있으며 시민들의 불안은 커지고 지역 경제는 심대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얼마나 걱정되시고 또 불안하시겠습니까? 100만 성남 시민의 삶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또 성남시 메르스 대책본부장으로서 현재 상황을 보고하고 시민 여러분의 협조를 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염병 대책은 두 가지 측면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감염 확산 방지와 환자 진료 등의 의학적 대응이고, 둘째는 불필요한 불안과 공포를 차단하는 사회 심리적 대응입니다. 이 두 가지 면에서 중요한 일은 바로 정확한 정보의 공유입니다. 알면 대응할 수 있고 또 알면 불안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남시는 기본적으로 중앙정부와 밀접하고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하고 이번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해 협력하고 있으나, 한편으로는 지역적 특성에 따른 독자적인 대응과 대책이 필요하여 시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메르스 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사안에 따라 중앙정부의 시책과 다른 조치도 일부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는 정보 공개가 혼란을 확대 재생산한다는 이유로 정보를 통제하고 지방정부에 일률적으로 정보 통제를 요구하였지만, 성남시는 성남 지역의 특수성에 따라 정보의 정확한 공개가 혼란의 방지와 메르스 확산 저지에 유효한 것으로 판단하여 관련 정보를 공개해왔습니다. 최근 정부에서도 정보 공개 원칙으로 전환한 것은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메르스 대책본부에서 실시하게 되는 몇 가지 사항을 보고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대규모 자택 격리와 관련한 것입니다. 6월 9일 확진된 메르스 양성 확진 환자 A씨가 내방한 성남중앙병원 및 서울재활의학과의원의 동시간대 내방자 전원과 의료진에 대하여 질병관리본부의 지시에 따라 자택 격리 명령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해당자는 A씨가 성남중앙병원을 찾은 8월 8일 10시 23분을 기준으로 1시간 전인 9시 23분부터 12시까지 중앙병원의 응급실 및 외래 진료실을 찾은 환자 201명과 의료진 11명, 서울재활의학과의 의료진 3명과 환자 3명 등 총 218명입니다.
이미 병원, 시설, 자택 등에 격리되어 있는 58명을 합하면 성남시의 총 무증상 격리자는 276명이 됩니다. 의학적으로 밀접 접촉은 2m 거리 내에 있거나 장시간 접촉했을 경우를 지칭합니다. 이번 자택 격리자들은 A씨와 밀접 접촉을 했거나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거의 없으나 질병관리본부도 이 사실을 인정하고 있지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조치로 대대적인 자택 격리를 명령하게 되었습니다. 격리 대상자 모두에게 공무원을 1대1로 매칭 지정하여 정기적으로 체온 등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생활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미 담당 공무원들에게 사전교육을 실시하였으며 자택 격리자들의 문의와 요청에 신속히 응하기 위해 현장 대응팀 구성도 완료했습니다. 둘째, 메르스 의심 환자 추가 발견과 관련된 것입니다. 오늘 새벽 환자 A씨와 동거하는 자녀 B씨 금상초등학교 재학 중입니다. B씨가 발열 증상을 보여 가택 격리 상태에서 검체를 채취하여 검사를 의뢰하였고 오늘 오후 보건복지부 중앙메르스관리대책본부에서 노출자 진료병원으로 지정한 경기도의료원 수원병원의 격리병원으로 이송할 계획입니다. 검사 결과는 오후 늦게 나올 것입니다. 아직 최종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만약 양성 판정이 된다면 4차 감염 및 10세 미만 감염의 첫 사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성남시 메르스 대책본부도 긴장 속에서 결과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발열 외에 기침이 없는 상태에서 발열만 하는 상태에서 검체를 채취하였기 때문에 1차 검사에서 음성 판정이 나오더라도 기침으로 진행된 후에 다시 2차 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메르스균이 이 폐에 아주 깊숙한 곳에서 증식하기 때문에 기침을 심하게 하거나 하지 않으면 체외로 배출되지 않아서 검사에서 음성으로 판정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의심 환자 B씨는 발열 이후에 가족 외에는 접촉자가 없습니다. 특히 많은 학부모님들이 다른 학생과의 접촉을 우려하지만 B씨는 6일 이후 학교에 가거나 학생들과 접촉한 사실이 없으며 오늘 10일 새벽에 발열이 시작되었으므로 다른 학생들이 감염에 노출되지는 않았습니다. 시민들의 불안과 동요를 막기 위해 의심 환자의 활동 범위를 공개를 하지만 사생활 침해가 최소화되도록 정보도 최소화했습니다.
오늘 이 상황을 시민 여러분께 보고드리면서 간곡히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급격히 늘어난 격리자 숫자로 인해 걱정이 크실 것입니다. 그러나 감염의 확산보다 근거 없는 불안과 공포는 더 두려운 존재입니다. 메르스는 증상 발현된 감염자와의 밀접 접촉 또는 감염원, 메르스가 발병한 병원 등입니다. 여기서 진단병원은 제외됩니다. 이런 감염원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는 한 감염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 현재 실제로 그러합니다. 지나친 불안감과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으며 손 씻기와 대중 집합 장소에서의 마스크 착용, 기침 발열 환자와의 접촉 차단 등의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면 일상생활에 특별한 제약을 느끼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에 자택격리가 결정된 시민들은 의학적으로 위험성이 거의 없는 분들입니다. 오늘의 대규모 격리 결정은 오히려 시민 여러분 모두의 안전과 안심을 위한 조치이며 따라서 격리되는 분들은 시민 모두를 위해 생업과 일상활동을 포기하고 불편을 감수해야 되는 모두를 위한 희생자입니다. 억측과 오해, 편견으로 인해 이분들에게 마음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보듬어 안고 위로 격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공동체를 위한 소수의 희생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그 연장선에서 성남시는 특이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격리자들에 대한 정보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 최일선에서 분투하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100만 성남 시민 여러분, 저와 2,500의 공직자들은 메르스 사태의 진정과 시민의 불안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시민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성숙한 시민의식에 자부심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시민은 시를 믿고 시는 시민과 함께 침착하게 그리고 철저히 대처해 나간다면 빠른 시일 내에 평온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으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